싫어. 이거는 싫어. 데려와, 데려와, 데려와. 지금 어디 뽀뽀하는 거야? 오. 그냥. 여보, 일로 와봐. 네, 부르셨나요? 어. 뭔 소리야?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 뽀뽀 안 하면 못 내는 소리야?
뭘 뽀뽀?
여보, 네. 일로 와봐. 네, 잠깐만요. 네. 일로 와봐. 나도 맞지가 뽀뽀해. 왜 웃지? 너가 먼저 했잖아. 이게 아닌데.
그 표정 한 번만 보여줘.
빠빠 나. 싫어. 이거는 싫어. 뭐. 보게 그럼. 나 이제. 이 싫어. 이러면 어떡해.
게임 재밌어?
여기 너랑 똑같은 애 있다. 짠.
이게 나야?
너랑 똑같이 생겼. 아, 노란색 있다.
나는 노란색 못다. 위, 위, 위. 더러워, 더러워, 더러운 소리. 넌 뽀뽀 안 해줘. 응? 이게 뭐 어디 뽀뽀하는 거야? 완전 뽀뽀하면 안 돼, 용용아. 진짜 최면 주셨을 때 잠재워야 돼, 이제. 응? 귀여워. 앙크 하가마. 앙크 못 하거나 뽀뽀 말을 하고. 온 세상이 하얘. 오, 어, 완전 퐁신퐁신해. 우와, 우와, 대박이야. 음, 진짜 예쁘다. 어, 그래도 뽀뽀도 뽀뽀해, 그냥. 저기 뒤에 애들이 있어서 애들 문화 충격 받는다. 뭐 문화 충격 받아. 저 나이 때는 다 뽀뽀하고 다니는데. 귀여워.